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파워포인트 디자인은 바로 이런 형태의 디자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런 디자인은 주로 어떨 때 많이 만드냐면, 예를 들어서 회사라든지 공고전 같은 거를 할 때, 홈페이지의 디자인 같은 것들을 설명할 때 많이 사용하는 그런 디자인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 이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에 모니터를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모니터. 이 모니터 모양을 사용하는 이유가 모니터 화면 속에 보이는 그 모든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좀더 실감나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모니터 이미지를 사용해서 만들면 아, 이런 식으로 보여지겠구나 라는 상상을 하게끔 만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빨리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것을 응용할 수 있는 방법 그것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이렇게 모니터 이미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모니터 안에 들어갈 이미지를 이제 캡처 또는 물론 삽입을 해야 되겠죠. 일단 기본 이미지를 그냥 삽입을 한다면 삽입 그림. 이 디바이스를 누르셔서 그냥 기본 이미지를 하나 삽입을 해야 되겠죠? 기본 이미지를 삽입하면 이렇게 삽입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 이것을 이렇게 크기를 작게 해주신 다음에 이 모니터 안쪽에 크기에 맞게끔 이게 설정을 해주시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은 자세히 보면 여기 모니터 바깥쪽, 앞쪽이 있기 때문에 살짝 좀 어, 이질감이 들어요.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맨 뒤로 보내기를 해주셔야지만 모니터 안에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만들어줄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고 나면 아 여기 이렇게 보이는구나라는 상상을 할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겠죠. 그렇다면 이 모니터 안에 들어가는 이런 이미지가 홈페이지 이미지 같은 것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바로 캡처를 하는지 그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왔는데요. 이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원하는 이 부분을 캡처를 하려고 합니다. 캡쳐를 할때쓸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키보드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프린트 스크린이라고 하는 것을 눌러 주셔서 전체 스크린 자체를 복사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쓰지 않고 제가 원하는 부분만 캡쳐를 할 거기 때문에, 윈도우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 왼쪽 하단에 윈도우 키, 그리고 쉬프트 키와 그리고 S. 그러니까 윈도우 쉬프트 S를 누르시면 이렇게 캡쳐를 할수 있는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영역을 이렇게 지정을 하셔서 캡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톡 놓으면 저절로 클립보드라고 하는 곳에 복사가 됩니다. 이후에는 파워포인트에 와서 마우스 오른쪽 그림으로 붙여넣기 또는 그냥 컨트롤 V를 누르시면 이렇게 순식간에 캡처 이미지를 가지고 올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크기를 작게 만들어주신 뒤에 여기 슬라이드 안에 삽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지 안에 이렇게 삽입을 했는데 지금 마우스 오른쪽 맨 뒤로 보내게 해볼게요 그리고 이미지 삭제 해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데 지금 뭔가 이쪽 부분이 좀 가려졌죠 이럴 때는 이렇게 조금 더 크기를 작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이질감이 들지 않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만들어 주니까 그래도 와 이렇게 이지쌤 파워포인트 이지쌤 채널이 이렇게 보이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캡처를 해서 가지고 올수 있다는 점 일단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자 여기에 이미지만 들어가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영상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영상 삽입 한번 해볼게요. 삽입, 비디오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아둔 뭐 영상이나 뭐 보여주고 싶은 그런 영상들을 삽입할 수가 있겠죠. 일단 저는 여기 안에 들어갈 영상을 삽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영상이 있고, 그리고 다운로드 받아둔 영상 또는 본인이 직접 찍어둔 영상, 그리고 아니면 컴퓨터 화면을 아예 녹화하는 그런 영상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의 영상이 있는데, 일단 제가 두 가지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파워포인트 안에서 자체적으로 녹화를 할수 있는 기능, 화면 녹화 기능을 활용해서 여기 안에 들어가는 내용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일단 상단 메뉴 삽입, 그리고 오른쪽에 가시면 여기 화면 녹화라고 있습니다. 이 미디어 탭에 있어요. 이것을 눌러 주시면 슬라이드 안에 이제 컴퓨터 화면 및 관련 오디오 같은 것들을 이제 기록을 할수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의 목소리나 컴퓨터 화면을 녹화할 수 있다는 건데, 자, 화면 녹화를 한번 눌러 볼게요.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 오디오도 녹화가 되고요. 그리고 기록도 할수 있고, 그리고 중지도 할수 있고 포인 레코드 포인터 이런 것도 할수 있습니다 자 선택 영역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 부분만 보여주겠다 라고 하는 부분인데 일단 저는 선택 영역을 눌러서 저는 딱이 부분만 캡처를 하겠다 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선택을 했고 그리고 여기에 기록 이라고 한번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단축키를 꼭 기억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윈도우 쉬프트 r 이 기록이고요. 중지는 윈도우 쉬프트 Q입니다. R과 Q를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윈도우 쉬프트 R을 한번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쉬프트 R. 자, 여기서 제가 움직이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일단 녹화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 부분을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시프트 Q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저절로 영상이 저장이 됩니다. 종료가 된 거죠. 자, 제가 종료를 하자마자 슬라이드를 갔는데요. 저절로 이렇게 영상 탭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것을 선택해 주시고 재생을 누르면 자, 그렇죠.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목소리도 같이 들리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든 화면들, 이렇게 정, 전체적으로 녹화가 됐습니다. 자, 소리는 그냥 가급적이면 꺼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아예 음소거 한다고 생각해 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것을 크기를 작게 하고, 여기 안쪽에다가 삽입을 해 주시는 거죠. 삽입을 하고, 맨 뒤로 보내기. 그리고 앞쪽에 있던 이미지는 삭제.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안쪽에서 저절로 재생이 되는 형태를 볼수 있게 됩니다. 자, 이것을 재생을 누르면 재생이 되는 건데 문제는 이게 이미지를 따로 선택을 하고 재생을 눌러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 이걸 자동 재생으로 일단 눌러보겠습니다. 재생. 마우스 클릭이 아닌 자동 실행을 눌러줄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에 이제 텍스트 상자 같은 그런 내용들을 삽입해 보도록 할게요. 삽입. 텍스트 상자. 콕 찔러서 이지샘 유튜브 디자인 스킬입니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놓고 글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에스코어 드림체라고 하는 고딕체가 굉장히 좋아요. 저는 되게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두꺼운 글꼴로 하나 해놓고 아래쪽에 컨트롤 시프트 키 누르신 채 그대로 텍스트 상자를 복사해서 이제 관련된 내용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땡땡땡땡, 내용, 입력. 이런 식으로 하나 적어주고, 이번에는 어차피 내용이 이거 제목이 아닌 소제목 그러니까 내용 같은 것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얇은 글꼴로 포인트를 주는 거죠. 이렇게 하시고, 왼쪽에 제가 도형 하나만 넣어줄게요. 삽입, 도형, 직사각형 도형을 선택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왼쪽에 조그맣게 하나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들어가셔서 선, 없음, 채우기 어 포인트 될수 있는 그런 색깔 하나를 이렇게 넣어줄게요 전체적으로 조금만 더 작게 자 이렇게 하나 해줬습니다 앞으로 나올 내용들이 다두 줄이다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아래쪽으로 두 개만 더 복사해 주겠습니다 단축키 그대로 꼭 해보세요 컨트롤 쉬프트 키를 누르신 채 아래쪽으로 그대로 이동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톡 복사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키보드 상단인 f4를 누르셔서 방금 전에 실행했었던 기능을 재실행 해 주시기 바랄게요 f4 기능이 만약에 안 되시는 분들은 아마 노트북을 쓰시는 분들이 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펑션 키를 좀잘 확인하셔 가지고 f4 키를 활성화 시키신 다음에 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드 쇼를 해 볼게요 자 저절로 오른쪽에 있는 영상이 움직이는 모습을 볼수 있게 됩니다. 어때요? 자, 이런 방식으로 활용하면, 아, 모니터 안에 이렇게 웹사이트가 보인다라고 생각하니까 훨씬 더좀 생동감이 느껴진다라고 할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도 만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방금 전에 펑포인트 안에 있는 화면 캡처 기능을 써봤는데 이게 아니라 그냥 인터넷에 있는 영상 다운로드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픽셀즈닷컴이라고 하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 안에 사진도 있지만 영상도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 제가 비즈니스라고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비즈니스라고 쳤을 때 여기 다양한 이미지들이 나옵니다. 실제로 업무 보실 때도 쓰셔도 좋으니까 일단 이 사이트는 그냥 머릿속에 기억만 해두시고요. 자 여기에서 동영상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왼쪽 상단에. 자 이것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걸 누르면 여기에 정말 다양한 영상들을 확인해주실 수 있게 됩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진짜 비즈니스적으로 정말 활용하기 좋은 이미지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써볼게요. 자 이걸 누르시면 여기 무료 사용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 보시고 누르시면 여기에 아래쪽에 저작권 고지하지 않아도 되는지 뭐 이런 것들 다 나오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이 영상을 그대로 무료 다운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삽입 비디오 이 장치 들어가셔 가지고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은 영상을 삽입해 보도록 할게요. 삽입하시면 이렇게 영상을 확인해 주실 수 있고요. 자이 영상도 똑같이 재생 마우스 클릭 시간 아닌 자동 실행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왕에 계속 움직이고 하고 싶다면 여기 반복 재생이라고 하는 것을 눌러주시면 그냥 끝까지 계속 계속 반복돼서 재생이 된다는 것을 확인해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크기 조절해 주셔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맨 뒤로 보내기 그리고 요거 삭제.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서 또 의문점. 아, 난 굳이 여기 상단에 있는 이 여백을 꼭 없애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영상 자체의 비율을 여기 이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뒤쪽에 있는 영상만 따로 선택하셔서, 상단에 비디오 서식을 누르시면 여기 자르기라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 자르기를 누르셔서, 지금 이 검정색 바 있죠? 이 검정색 바를 이 모니터 사이즈만큼 일단 키워줄게요. 자, 딱 나는 이 영역만큼만 자르겠다 라고 하는 뜻이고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미지의 크기도 키워 주시는데 여기 흰색 원형 보이시죠 이것을 좀더 키워 주시면 딱이 모양에 맞게 영상을 잘라 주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바꿔 주시고 마우스 바깥쪽을 톡 눌러 주시면 사이즈에 맞게 영상이 잘려 지게 돼서 모니터에 딱 맞는 형태의 영상으로 만들어 지게 되었죠 자 이거 그대로 슬라이드 쇼 하게 되면 어때요 자 이렇게 만드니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그런 디자인이 만들어졌다는 걸 확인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모니터 이미지를 활용하시면 화면에 보이는 듯한 그런 내용을 설명하려고 할때 효과적으로 내용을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런 디자인들 한번 만들어 보시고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파워포인트를 좋아하는 이지쌤이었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